네, 금요일에는 저희가 시장을 조금 더 크게 보는 시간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주말이기도 하고 다음 주도 준비해야 되고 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월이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 분기에 대한 점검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교보증권 리서치, 리서치센터의 김형렬 센터장을 모셨습니다. 인사부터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연말에 보통 리서치센터에서 연간 전망 내놓으시지 않습니까? 근데 일 분기 동안에 새로운 사건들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조금 view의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렇죠. 네네. 네네. 뭐 사실 대부분 증권사들이 지난해 한 시월, 십일월 정도에 연간 전망을 내놨고 그 전망에 대한 대체적인 컨센서스는 박스권 장세 정도였습니다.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통화정책 기조에 대한 변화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지만 문제는 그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 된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또 그 변화에 반응해서 어, 주식시장, 특히 글로벌 주식시장과 어, 성장주에 대한 value 조, 조정 등이 시작됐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상수라는 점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이견은 없는 부분이었는데 문제는 이 전쟁이라는 이슈가 그 물가 상승 위험을 조금 더 촉진시켰었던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아직 이 전쟁이라는 변수가 제거되지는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과연 시간이 지남으로써 어, 좀 더 악화되지는 않을 것인지 이것을 지금부터 체크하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한 때인 것 같고, 사실 이 년 전 이 코로나라는 문제가 처음 등장했을 때도 우한 폐렴이라고 하면서 사실 조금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죠.
하지만 각국별 이 감염자 수에 대한 부분 등이 증폭되면서 이것이 이제 팬데믹으로까지 가는 상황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에 대한 전쟁 이슈가 변질되지는 않는지 뭐 이런 부분 등을 체크하면서 일 분기 상황 등을 체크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가장 주요한 차이라면 역시 금리의 변화였었던 것 같아요.
네네.
우리 기준으로도 보면 어, 지난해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이 년 국고채 삼 년물 금리의 대략적인 평균 수준을 한 일 퍼센트 후반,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정도를 예상을 해왔었는데 지금 어, 현재 기준으로 국고채 삼 년물 금리가 어느덧 이 점 사 퍼센트대까지 와 있습니다.
네네.
그만큼 어, 시장 금리에 대한 변화는 주식시장 가치평가에 있어서의 할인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측면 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거시적인 변화가 어, 주식시장의 투자 환경에는 변화를 주었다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쉽게 말하면 상승의 폭을 좀 줄여놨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연말에는 박스권 장세를 어느 정도 예상하셨다고 했는데 그 전망하시던 거를 완전히 바꿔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어, 그 전망을 그대로 유지해도 되는 상황인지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사실은 박스권에 대한 전망은 그렇게 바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문제는 그 전체적인 수준이 많이 레벨 다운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영향을 주는 것은 역시 시장 금리에 대한 영향이다 볼 수밖에는 없고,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에는 어, 경제와 투자에 있어서 상당히 우호적인 투자 환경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런 부분이 지금 상당히 비우호적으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기대했었던 것은 실적 장세에 대한 연장, 이 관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 우리가 진입하고 해야 되는 구간이 이제는 역금융, 역금융장세라고 정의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당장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될 것이 우리 기업들의 실적이 둔화되는 변화 등을 보여주게 될 거고 어, 결국 이런 새로운 투자 환경에 미치게 되는 영향이 어, 투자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어, 논리와 이론 등을 바꿔줄 수밖에 없다라고 평가가 들고요.
네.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더 우리가 경기 침체에 가까워져 간다는 점 등을 전제로 전략에 있어서의 수정이 불가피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저한테 보고서 내실 거라고 살짝 얘기해 주셨는데 그 내용 여기서 <laughs> 미리 좀 살짝 공개하시면 안 됩니까?
네, 맞습니다. 뭐 전체적인 아웃 지금 네네네.
이 밴, 예, 밴드가 내려왔다 그랬으니까 어느 정도 밴드로 수정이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조금 전 제가 방송 첫 부분에서 말씀드릴 때 올해 예상됐었던 금리가 약 일 점 팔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점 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어, 전체적인 level down, level down에 대한 수준이 어, 전, 그 하단 수준으로만 놓고 본다라면은 약 이천육백 선대까지도 낮아진다라는 거죠.
이천육백 선까지?
그렇죠. 그리고 올해 삼천 선에 대한 탈환의 기대치가 그만큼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제 문제는 어, 그러면 이제 투자할 이유가 없겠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문제는 경기 확장 기조 자체는 유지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조정에 대해서는 복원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여지 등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투자의 기회가 없지는 않겠지만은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누려왔었던 것과 비교하면은 상당히 컴팩트하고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어려운 투자 환경에 우리가 위치해 있다라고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제일 <laughs> 어려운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뭐 오월에는 빅 스텝으로 가겠다는 얘기가 지금 거의 기정사실처럼 얘기가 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성장주들이 갑자기 막 강세를 보인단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성장주의 부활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보통 금리가 올라가면 성장주는 좀 안 좋다라는 게 견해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고 계세요?
네네네. 아, 네. 네, 맞습니다. 어, 성장주에 대해서는 조금 이원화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모든 성장주가 똑같이 좋을 수는 없다라는 점이고 어, 금리가 지금부터 올리기 시작해서 적어도 일 년 이상 올릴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성장주의 투자가 쉽지 않다라는 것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죠. 문제는 지금 성장주들 중에서도 실적을 수반하는 성장주와 전혀 그렇지 않은 고밸류 주식과는 조금 차이를 두는 대응 전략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런 측면에 있어서 실적을 수반하는, 그래서 최근에 수익률 측면에 있어서도 아이티 하드웨어 쪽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좋은 반면 어, 소프트웨어나 플랫폼 기반 기업들은 수익률이 조금은 부진한 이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원화에 대한 어떤 고민 등을 대응하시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세 개를 얘기하죠. 건원풀, 건설, 원전, 플랫폼.
네네네네.
여기에 대한 견해도 좀 듣고 싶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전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려본 적이 있는데 조금은 뉴스 짜집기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네. <laughs> 네.
단순히 어, 정권에 대한 변화, 어, 교체만으로 어, 새로운 어떤 성장을 발굴할 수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네.
우선 투자에 있어서의 성장은 구조적 성장, 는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로까지 어떤 외형적 성장이 가능한지 여부 등의 판단 등이 조금 더 중요한데, 조금 전 말씀하셨던 부분 등이 단지 지난 현 정부의 기간 동안에 규제가 있었다 라는 정도에 대한 되돌림 정도의 의미가 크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는 약간 순환적 관점에 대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를 어, 수혜 산업이다, 유망 산업이다라고 속단하기에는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테마주의 성격이 강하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네요.
네.
아까 이제 그 선택과 집중을 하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업종은 어디를 봐야 될까요?
네, 우선 일 분기 어닝 시즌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대부분 올해 상장 기업들의 일 분기와 이 분기 실적은 지난해보다는 조금 어, 기대치에 못 미칠 가능성이 좀 커졌는데요. 어, 이는 지금 인플레 상황에 과연 적응하는 기업들을 우리가 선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기업들은 과거에는 어, 스타일적으로 경기 민감주에 해당, 아, 경기 방어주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그런 분류 등이 조금 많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당분간 인플레이션이 상수다라면 이 물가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서 무슨 노력들을 하게 될 건가? 결국은 공급량을 늘리기 위한 노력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가장 수혜를 받게 되는 것은 첫 번째는 소재, 그리고 산업재 부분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철강과 화학, 그리고 순차적으로 운송과 조선, 기계, 건설 등과 같은 산업 등이 어, 지금 이런 물가 위험 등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투자 활동이 어, 진행되는 가운데 수혜를 볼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은 아까 그 테마주의 하나에 엮이긴 엮였네요.
뭐 그렇습니다.
네.
뭐 대신 이제 구조적 성장 여부 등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테고, 이 해당되는 기업들 역시 지금 높은 물가와 생산 비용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검증하는 부분 등이 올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조금 더 판가름이 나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음. 소재 산업재 부분, 철강화학, 운송, 기계, 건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달 이제 관심이 한은 총재가 있을 거냐 없을 거냐, 공석이냐 아니냐, 그다음에 한 번 더 금리를 올릴 거냐 낮출 거냐, 낮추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 네네. 음.
그죠?
아, 그렇죠.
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새로운 총재가 취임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글로벌 중앙은행의 정책 기조가 지금 거진 일, 그 일반화되어 있는 상태이니까 당장은 어 이제 물가에 대한 통제와 억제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정상화 시도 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그런 만큼 어떤 시장 우호적인 정책보다는 당분간 물가 안정의 목표를 둔 정책 운용을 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그러면 조금 짧게 사월 달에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변수는 뭐가 있을까요?
어, 우선은 지금 이제 시장에서 시장을 짓눌러 왔었던 변수들이 얼마나 그 그 변질되는지 여부 등에 대한 판단이 가장 중요한 때인 것 같고요.
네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주식시장과 금융시장이 어느 정도의 저가 인식을 마련해 주었다라는 점이죠. 그런 부분에 가격 복원 시도는 사월 정도까지는 이어질 것이다라 보여지는데 문제는 큰 기대를 갖기보다는 상단에 제약이 있는 그런 제한적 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호흡을 짧게 가시는 전략을 운영하시는 부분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박스권에 대한 매매, 어차피 바닥도 제한이 있고 위에도 제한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아까 말씀하신 업종 부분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겠습니다. 어, 교보증권 리서치센터의 김형렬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